지금 너무 원맨쇼 같은데 <laughs> 네, 좀 조금만 더 하고 네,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비구역 지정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이제 향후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갈 길이 아직 멀긴 합니다. 저희가. 그죠? 하지만 하나하나씩 가면 됩니다. 정도가 가장 빠른 길입니다. 저희는 여기 있습니다. 옛날에 별표가 여기 있었는데 제가 좀 더 앞당겼어요. 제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정비구역 지정 바로 앞에 였고요. 아직 제가 어제 강남구청에 전화했는데 재공람 여부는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. 다음 주 중에 결정이 돼요. 지금 그 도시계획 업체랑 건축사무소에서 의견을 좀 주, 수렴해가지고 얘기를 했어요. 음, 그 통추 있죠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다음 주 중에 결정될 것 같고 재공람 여부가 그 재공람이 없으면은 아마 사월 늦어도 오월 초에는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날 겁니다. 재공람을 하면 오월 말 정도 날 겁니다. 네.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야 됩니다. 추진위원회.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께서 동의서를 작성한 계신 공공지원 동의서를, 아, 공공지원을 받습니다. 공공지원이라는 게 뭐냐면은, 아, 그 전에, 잠깐만, 정비구역 지정의 의미는 첫 번째로는 정비계획이 이행되는 구역 토지를 확정하는 겁니다. 사실 이건 토지구역, 토지 이용계획입니다. 정비구역이라고 하는 거는. 그래서 첫 번째 법적 행정적 절차입니다. 정비구역 지정이라고 하는 거는. 그 다음에 사업 주체인 조합을 설립하기 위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. 추진위원회 정식 명칭은 앞에 조합 설립이 붙습니다. 원래는. 뭘 추진하냐? 조합 설립입니다. 그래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이 가능하고 첫 번, 이 드디어 주민을 대표하는 법적 행정적 단체입니다. 이게 첫 번째로 지금 뭐 통추위, 공신모, 신통위 다 그냥 개모임입니다. 개모임. 예. 그냥 주민의 임의적 모임입니다. 예. 이 추진위원회야말로 드디어 구청에서 인정하는, 시청에서 인정하는 법적 단체입니다. 세 번째로는 본격적인 부동산 가치의 상승 시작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게 수정, 어, 수정 가결 결과입니다. 경우현은 수정 가결입니다. 요거 네 개 고쳐오라 합니다. 하나는 임대주택의 소셜 믹스. 임대주택 딴 데다 외딴 곳에 박아놓지 말고 가운데 섞어놔라. 어. 두 번째로는 주민공동시설, 공공보행 통로 주변에 배치해라. 주민들 이용 쉽게. 세 번째로는 동선과 통경축이 확보될 수 있도록 쭉 잘 보일 수 있도록 건물 배치 다시 해라. 네 번째로는 <clears throat> 단지 외곽 담장 어, 미설치해가지고 열린 공간으로 만들어라. 사실 이 부분도 저희가 용적률 오 퍼센트 인센티브 받은 거거든요. 이 부분. 그래서 이거 확실히 해라. 어, 이 부분이 지금, 어, 지금 수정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 재공람을 할지, 이게 중대 변경으로 가버리면 재공람을 해야 됩니다. 근데 경미한 변경이라 볼 수 있다? 그러면 재공람 안 하고 정비구역 지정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향후 일정은 저희가 지금 정비구역 지정을 받으면은 주민이 공공지원 신청을 합니다. 공공지원을 시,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구청에서 그러면 선거관리를, 선거를 해야 됩니다. 추진위원장 선거. 선거관리 업체를 선정하고 예비 추진위원장 감사를 선거를 합니다. 그게 저희가 예상할 때 이십오 년 구월 정도 예상을 합니다. 그리고 당선인이, 예비 추진위원장 당선인이 전체 소유주 오십 퍼센트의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요 구청에다가 추진위원회 승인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왜 공공지원이 생겼냐면은, 만약에 우리가 <clears throat> 공공지원 받아서 선거 안 하고 그냥 아무나 주민 동의 오십 퍼센트 받아가지고 구청에 나 추진위원회 해주세요. 그러면은 이 단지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경우에. 작살 납니다. 작살. 막 홍보위원들 막 돌아다니고 집 두들기면서 동의서 써달라고 하고 서로 방해하고 누가, 누가 오십 퍼센트 먼저 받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정말 작살 납니다. 막 그러면은 그뿐만 아닙니다. 업체에서 막 돈을 엄청 쓰, 쓰겠죠. 서로 먹으려고. 이렇게 돼버립니다. 그거를 막기 위해서 공공지원 제도라는 게 생긴 겁니다. 공공지원 제도라는 게. 선거의 투명성을 위해서. 그리고 비용 지원이 있잖아요. 비용 지원. 서울시에서 오십 퍼센트, 강남구청에서 오십 퍼센트 세금을 출자해서 비용 지원을 해주는데 그게 한, 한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됩니다. 그 여러분들이 동의서를 쓰는 거는 내 세금을 여러분들을 위해서, 선거를 위해서 쓰겠는데 여러분께서 오케이 하시겠습니까? 그 뜻입니다. 동의서가. 여러분들 세금, 여러분들이 낸 세금을 우리가 이런 목적으로 쓰고자 합니다. 거기에 대한 동의를 받는 겁니다. 동의서의 목적은. 그래서 지금 뭐 도정법이나 서울시 조례로도 이렇게 시장 군수 등은 정비사업의 투명성 강화 및 효율성 제고를 위해서 사업 시행 과정을 지원할 수 있다. 이걸 공공지원이라 하고, 이게 추진위원회 또는 주민대표회의를 구성하는 거는 지원할 수 있다. 이거 뭘 할 수 있냐? 선거관리 기준을 정할 수 있다. 그래가지고 뭐 선거관리에서 여러 가지 사항들을 시장이 정해줍니다. 그게 바로 서울시 고시로도 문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서를 보면은 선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, 뭘 정해야 되는지, 뭘 해야 되는지 다 나옵니다. 이게. 이 과정에 거쳐서 선거관리 업체가 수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고시가 나면은 업체 선정하고, 뭐 토지 수, 토지 등 수요자 명부 작성하고, 설명 개최하고, 어, 명부 열람하고, 간담회하고, 후보자 확정하고, 합동연설회까지 하고, 어, 허투루 안 하죠. 네, 굉장히 체계적으로 합니다. 선거하고, 당선자 공고하고, 예비추진위원장이 동의서 징구하고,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. 동의서 징구. 네, 이때는 정말로 막혀주시면 안 돼요. 네. 예비추진위원장이, 저 사람이 예비추진위원장인가. 그리고 그, 이건 법정 양식이 있고 밑에 번호까지 적혀 있습니다. 강남구청에서 번호까지 다 적어줘요. 그 번호까지 확인하시고 동의하셔야 돼요. 안 하면 가짜입니다. 그 다음에 그래서 추진위원회 어, 승인을 구청에다 합니다. 그래서 올해 십이월까지는 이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이거는 어, 마포구청에서 했던 그 성산 시영아파트 그 합동연설회 사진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받으셨겠지만 어, 동의서를 이건 솔직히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.
이렇게 성-, 투명하게 해주겠다는 데. 그리고 재건축 사업 처음부터 끝까지 해가지고 공공지원의 비용까지 받을 수 있는 거는 이 과정이 유일무이합니다. 그 비용까지 지원해주는 이유는 지금은 우리 주민단체가 돈이 없어서 그래요. 나중에 조합 생기면 돈이 있겠죠. 그래서 이번만 구청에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. 돈을. 예. 이후에는 돈 지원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예. 나중에 관리만 해준다. 관리. 근데 지금은 관리에 돈까지 내주겠다. 그래서 사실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나가실 때 서명을 해서 나가주, 어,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구청에다가 잘 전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작성 시 유일한 사항은, 어, 유의할 사항은 소유자 전체의 서명이 필요하고요. 요게 그냥 위아래를 해주시면 돼요. 공동 소유자의 경우. 그 다음에 번지수, 경남 육백사십구, 우선과 현대 육백오십, 육백오십삼 번지 그거 작성하셔가지고 네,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강남구청에 잘 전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모금 안내입니다. 이제 선거가 가까워지면은 아마 통추위 측에서는 업체를 쓸 겁니다. 네, 그 오에스 업체라고 하죠. 아웃소싱의 약자인데 홍보 요원들입니다. 단지마다 막 돌아다니면서 홍보하고 뽑아달라. 근데 그 홍보 비용이 여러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사실 한 사람당 일당 하루에 삼십만 원 줘도 어, 한 이 주 하는데 한 일억 정도 듭니다. 예. 그 비용 누가 냅니까? 그거 다 가불이에요. 그래서 지금부터 그 비용을 업체한테 의존하기 시작하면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깁니다. 첫 번째로는 주도권 상실합니다. 정말로. 나중에 그 비용 때문에 끌려갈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회계 어떻게 할 겁니까? 뭐 수수료 왕창 때도 모르죠, 우리가. 그 다음에 결국 그게 또 주민 갈등을 일으키고 사업 지연을 일으킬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드린, 제가 드리는 거는 우리 선거까지만이라도 우리 주민의 자체 비용으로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도권을 확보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투명한 비용 처리, 그 다음에 사업기간 단축에 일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여러분께 <clears throat> 죄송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사실 여태까지 들어간 비용 만만치 않았습니다. 어, 이거 소식지 한번 보내는 것도 그거 그 업체 시켜가지고 그냥 다 우편까지 인쇄해가지고 넣고 보내는 것까지 다 할 수 있는데, 그렇게 하는 것보다 저희가 직접 하고 따로따로 다 해가지고 저희가 우편 다 넣고 자기 거 다 가져가서 붙이고, 그럼 백만 원 정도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국민회관까지 오시라고 하는 거는 여기가 제일 쌉니다. 예. 대관 비용도. 예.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죄송한 부탁이지만 저희를 조금만 도와주시면은 저희가 조금 더 더 신건축 설계안을 잘 발전시키고 더 설명회와 소식지도 주민 여러분께 잘 소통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추진위원장 선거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조합이 되면은 그 모든 금액을 다 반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<clears throat> 자세한 정보는 어, 여러분께서 받으신 그 공신모 참여 신청서 거기에 적혀 있고요. 어, 공신모 참여 신청서라고 하는 거는 어, 저희가 사실 나중에 공신모 그 위원방을 따로 만들 겁니다. 그래서 뭐 활동 같이 해달, 적극적으로 해달라는 것보다 그 위원방에 같이 계신 것만으로도 저희는 굉장히 든든하고 한번 의견을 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위원방에 좀 참여를 해달라 이렇게 부탁드리는 겁니다. 네. 그래가지고 꼭 이 모금이 우리 주민의 자체적인 그리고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초석을 마련해 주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 예, 여기까지 오늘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